정말 새로운 스타일의 강력한 체리 술 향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스입니다. 오늘은 향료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체리 향의 핵심 향료인 벤즈알데하이드의 규제 강화로 인해 더 이상 우리에게 익숙한 체리 향을 맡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브랜드가 체리향 reformulation 작업에 들어갔다고 해요. 체리향의 성공을 이끌었던 톰포드 체리향의 구조는 이젠 사라질 운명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톰포드가 지키고 있었던 체리향의 왕좌를 어떤 새로운 체리향이 차지할지 기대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체리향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느낌과는 다르게 창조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체리향도 새로운 모습으로 표현된 작품입니다. 소스피로라고 하는 이탈리아 niche house의 작품인데, 이 소스피로의 향수들은 대부분이 강력한 성능을 갖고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발향과 지속시간이 아주 우수한 소위 말하는 powerhouse입니다. 제르조프 향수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향수는 바로 갓파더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일 파드리노입니다. 와, 시작부터 엄청 강렬합니다. 스타트는 꽤나 citrus하고 fresh해요. 이 작품에는 blackcurrant가 아주 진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검붉은 과일의 느낌이 아주 선명하게 들고 쌉싸름한 줄기의 향도 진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딱 체리향만 떠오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과일들이 함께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확실히 농도가 진해서 그런지 인공적인 과일 향들이 초반에 확 몰아치는 느낌도 있어요. 새로운 체리의 표현이 아직은 좀 낯설고 도전적인 느낌을 주네요. 일단은 향이 꽤나 달달한 편이라서 체리 사탕이 떠오릅니다. 노트를 보면 럼과 아마레토가 있습니다. 확실히 boozy함은 잘 느껴지기에 럼 노트는 인정. 하지만 아마레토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디사론노의 아마레토 향은 톰포드의 로스트 체리가 가장 비슷하다 느껴지고, 일파드리노의 아마레토 향은 로스트 체리와는 상당히 거리가 멉니다. 일단은 제가 알고 있는 아마레토 향이 아니라서 저는 아마레토 노트는 공감이 되지 않았고, 오히려 체리 향이 들어간 럼이라는 이미지가 제 머릿속에서 더 진하게 떠올랐습니다. 솔직히 갓파더, 대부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서 tobacco 뉘앙스가 있기를 기대했는데 전혀 없네요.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중반부터는 노트에는 없지만 가죽 뉘앙스의 향이 아주 잘 느껴집니다. 해외 리뷰를 살펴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죽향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사프론이 주는 메탈릭한 향과 빳빳한 가죽이 연상되는 향이 잘 느껴졌고, labdanum도 들어있어서 그런지 가죽의 느낌은 좀 더 입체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만약 가죽 노트를 좀 어려워하는 분들이라면 블라인드 구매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이러한 가죽 뉘앙스의 향을 정말 좋아해요. 지금까지의 일 파드리노의 향은 제가 상상했던 시가를 태우면서 체리향이 가득한 아마레또를 한 잔 들고 있는 클래식한 보스의 느낌이 아니라 체리향 럼주를 한 잔 들고 있고 가죽 자켓을 걸치고 있는 젊고 날카로운 보스의 향입니다. 강렬하고 남성적이었던 중반의 향이 지나고 나면 점점 부드러운 바닐라 향이 올라오기 시작하고 좀 더 시간이 흐르면 머스크 계열의 향료가 피부에 붙어서 오랜 시간 유지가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초반의 과일 향보다는 중후반에 느껴지는 다소 남성적인 가죽과 엠버 계열의 향이 아주 좋다고 느꼈습니다. 일 파드리노는 새로운 스타일의 체리 향을 보여주면서 요즘 유행하는 중동 향수 스타일의 파워풀한 엠버, 머스크 계열의 DNA를 품고 있어요. 그래서 강력한 중동 스타일 특유의 공통적인 잔향 쪼가 느껴지기도 합니다. 진한 fruity향 때문인지 저는 제르조프의 에르바 퓨라가 살짝 연상이 됐는데 일 파드리노가 체리를 좀 더 내세우고 럼 한 잔을 걸친 다크한 분위기의 향이라 생각이 들었고, 개인적으로 에르바 퓨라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데 이 작품은 아주 마음에 듭니다. 특히 잔향이 정말 좋아요. 발향 아주 우수하고요. 지속시간은 거의 12시간 이상 유지가 됐습니다. 두세 번만 뿌려도 충분하다 생각해요. 국내에서도 시향이 가능하니까 다크하고 남성적인 과일향을 찾는 분들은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